안녕하세요, 마케팅 노션입니다. 자신의 가치를 올리기 위해 많은 기업들은 브랜딩이란 것을 합니다. 일본의 한 부동산 일 위 기업인 수모는 고객들에게서 절대적 일 위를 차지하기 위해 어떻게 하면 기업의 가치를 높일 수 있을지 고민을 했습니다. 일본 최대 매물로 모든 고객을 만족시킬 수 있다는 의미를 널리 알리고자 기발한 광고 한 편을 제작하는데요. 바로 Shall We Move입니다. 이 광고의 주체는 사람이 아닌 소라게에 집중을 하고 있다는 게 독특했는데요. 소라게의 특성상 자신의 등껍질은 물을 저장하는 공간 및 자신의 몸을 보호하는 도구이기 때문에 커져가는 몸집에 맞춰 평생을 집을 찾아 헤맵니다. 하지만 늘어나는 해양 쓰레기 때문에 조개류가 많이 사라지고 해양 쓰레기들이 차지하게 되자 오염된 쓰레기를 사용하는 소라게가 많이 늘어나게 됐습니다. 이를 주의 깊게 본 수모는 이러한 소라게들에게 안전한 집을 만들어주기로 결정했습니다. 이렇게 시작된 Shall We Move는 도쿄 해양대학 학생들과 함께 협업하여 기존 쓰레기 집을 대체하기 위해 감자 전분을 활용하여 환경에 영향을 주지 않는 껍질을 만들어냈습니다. 다양한 사이즈에 맞춰 제작한 소라게 집에 수모의 로고를 붙였고 소라게가 자주 출몰하는 장소에 비치해 두었습니다. 새롭게 만들어진 집에 소라게가 이사를 할지 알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인내를 가지고 기다리다 첫 소라게가 집을 살펴본 후 새로운 집으로 이사를 했습니다. 결과는 대성공이었죠. 시간이 지나고 수모가 만들어진 집에 많은 소라게들이 이사를 완료했고 일본 해변에는 그야말로 걸어다니는 광고판이 완성되었죠. 이를 본 사람들은 에스엔에스에 공유를 하여 빠르게 확산되었고 수모의 브랜드 언급은 사백팔십 퍼센트나 증가했습니다. 이는 곧 긍정적인 영향으로 브랜드에 대한 소비자의 구매 의도가 백십이 퍼센트나 증가하는 쾌거를 맞게 됩니다. 모든 고객들을 만족시키고 싶다는 고민에서 나타난 아이디어를 기발하게 풀어내어 탄생하게 된 이 광고는 브랜딩의 중요성을 말해주는 좋은 사례인 것 같습니다.